안녕하세요. 나비당의 연화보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미리 보는 신년 운세 중에 닭띠분들 시간인데, 닭띠분들 새해에는 운세에 어떤 또 변화들이 들어올까요?
네. 네. 어, 닭띠분들, 네, 일단 박수 먼저 칠게요.
어, 대박인가 보네요.
괜찮아요. 닭띠분들 내년에 어, 우리가 용하고 합이 든단 말이야.
네네네.
뭐든지 내가 마음먹고 하는 일은 그것도 잘 될 수 있는 확률이 너무 많아요.
음, 네네네.
이분들이 계묘년에 어려운 분들이 많았단 말이야.
네.
좋은 일도 있었지만은 어, 고비고비 오신 분들이 많았어.
네. 네.
인간으로 풍파가 인간으로 풍파 있는 분도 있었고, 인간 풍파란 것은 뭐냐면 인간한테 사기당했다든가 어, 믿은 사람의 뭐 배신당했던가, 이게 인간 풍파라는 거거든.
네. 음, 네네네.
근데 이런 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그러나 어, 우리가 갑진년 내년에 들어서는 용하고 합이 든다.
음,
용이 닭을 제일 좋아해.
어, 네네네.
벼슬이 뭔지 알아? 높은 거거든.
그쵸.
벼슬이, 벼슬을 제일 높은 거예요. 용도 높지만 벼슬이, 닭은 벼슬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일 높다고 생각하고요.
음, 네네.
용이 절대 함부로 안 봐요, 닭을.
네.
그 때문에 닭띠들 내년에 마음먹은 일이 더 잘 될 수가 있어요.
음,
뜻먹은 일이 다 잘 될 수가 있다.
네.
이게 요거 잘 알아보시고요.
네.
그 내년에 계획하고 계신 분이 있어요.
네.
뭐 어디다 투자를 하실까 이런 분 많이 있는데, 어, 투자하실 때는 진짜 잘 알아보고 투자를 하라고 하고 싶어요.
음, 네. 음, 네.
왜냐면 요새 투자들을 해가지고 너무 안 좋은 사람들이 너무 상담을 많이 오다 보니까 너무 괴로워.
그쵸, 그쵸. 네.
나도 그런 걸 상담해 주기가.
음,
왜? 없는 재산 있는 재산 다 끌어다 다 했단 말이야.
네.
아무리 나하고 해운이 좋다고 해도 인간의 머리 한번 딱 잘못 쓰다가는 안 좋은 일이 딱 나한테 닥친다는 얘기예요.
네. 음, 네네네.
그런 것만 없으면 내년에 괜찮아요. 부지간해도 내년에 아주 좋아요. 그리고 단 한 가지 건, 나쁘다는 건강 조금 조심해야 돼. 내년에 내가 깨딱 잘 맞으면 칼 댈 수 있는 확률이 많단 말이야. 흉터 생길 수 있, 칼 빼놔.
네.
흉터 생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흉터가 뭔지 아시죠?
네네네.
안 좋았다는 얘기예요.
네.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되고요.
네.
건강관리 조금 잘 하셔야 될 걸로 보여요.
네.
이건 나이가 많든 적든 마찬가지예요.
네.
우리가 나쁜 병이라는 것은 나이가 많아서 오는 것도 아니고 나이가 어려서 오는 건 아니에요. 어떤 누구나하고 올 수 있는 게 병, 병이란 말이에요. 정말로 제가 그래서 원래 제가 이게 오방기 점을 잘 안 봐요. 근데 제가 오방기 점 한번 뽑아볼게요. 닭띠분들 내년에 어, 임진용 해운년 한번 둘러볼게요. 봐요. 이건 제가 지금 뽑은 거잖아요. 내일 정, 내년에 꼭 몸에 흉터 생긴 일이 있다 그래요.
음, 네.
이거 꼭 조심해야 돼요.
네.
아까 말했죠? 어디다 누가 뭐 투자 뭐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되는 얘기고요.
네.
그리고 또 한번 뽑아볼게요.
그래야 내 금전이 된다는 얘기예요.
네.
항상 명심하세요.
네.
이것은 제가 뭐 보고 뽑는 게 아니에요.
네.
아시잖아요. 이게 내년에 우리 어, 닭띠분들 모두 모두에게 꼭 행운과 행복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해봐요. 제 말 들으면요, 이렇게 좋은 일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굉장히 좋은 기회예요.
네.
이, 이렇게 뽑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닭띠분들은 내년에 나쁜 거 그 부분만 조심하시면은 괜찮다고 보고요. 그리고 또 어, 우리가 부모님 계신 분들하고 사이가 안 좋으신 분들이 계셔.
네.
부모님들하고 사이가 안 계신 분들 부모님한테 인사 좀 가세요. 부모님이 얼마나 자손들을 기다리겠어요.
네.
이건 진짜 마음 아픈 일이거든요. 왜 부모님하고 멀어진지 그건 이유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어떻게 자식이 먼저 가야 되지 부모님 먼저 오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부모님들 기다린단 말이에요, 항상. 그렇다 해서 부모님들이 마냥 기다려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느 시기, 시기가 되면 우리 곁에서 다 떠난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서운한 점 부모님도 있으시더라도 부모님 노그란 내 엄마 내 아버지 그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조금 신경 더 써줬으면 어떨까 싶어요.
네. 자, 닭띠분들 또 이제 신년운세를 미리 봐주셨는데, 닭띠분들 계묘년 하반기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에는 또 좋은 일만 가득하실 수 있도록 선생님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쨌든지 간에 우리 닭띠분들 내년에 운세 나쁘지 않아요. 용하고 닭하고 합이 들었다 그랬어요. 하지만 합이 들었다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고요. 또 합이 들었다 해서 다 나쁜 건 아니랍니다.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어요. 아까 제가 투자 같은 거 이런 거 조심하시라 그랬어요.
네, 네.
그런 거 조심하시고요. 부모님한테 어 조금 서운한 점이 있더라도 머리 숙이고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것만 아니면은 크게 나쁜 게 없고요. 그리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 있어요.
네.
지쳤죠? 어려우셨을 거예요. 하지만은 지쳤다 생각하지 마세요. 내년에 문이 열린다?
음.
무슨 문? 영업문, 사업문 열릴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이분들은 조금 어, 부처님 전에나 조상님 전에 빌고 가시면 더 좋아요.
네.
답답했던 것이 풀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명심하시고요. 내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쨌든 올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반기. 올해 힘들고 지쳤던 분, 또 올해 좋았던 분들, 모든 분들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년 갑진년 새해를 맞이해서 꼭 어, 행복하고요. 건강하고 좋은 나날만 있기를 꼭 기원하, 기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나비당 연화보살이었습니다.